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어, 완도 앞바다입니다. 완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여를 달려서 여서도 남쪽 십 킬로미터 정도 부근의 수중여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 어, 지금은 끝들물이고, 이 끝들물을 지금 보기 위해서 조금 느지막하게 나왔는데, 어, 이제 본격적인 대부시리 시즌이 에, 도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산란 전에 음, 에너지를 산란을 하기 위해서 어, 에너지를 많이 축적을 하는 그 시기예요. 그래서 정말 뭐 수온이 안 맞더라도, 물색이 안 맞더라도 본능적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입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일 년 중에 대부시리를 만날 수 있는 어, 첫 번째 기회이기도 해요. 그리고 지깅으로 어, 큰 부시리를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음, 끝들물 어, 만조, 그리고 중날까지 보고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과연 어떨지 무척 기대갑니다. 오늘 백십 센티미터급 부시리들은 여러 마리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음, 하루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완도 그램퍼스. 자, 자, 이런, 이런 날씨 진짜 쉽지 않은데 날씨가 너무 좋네. 바람도 잔잔하게 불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중간에서 전동릴의 입질이 들어왔어요. 음, 바닥에 어군이 있는 편이고, 아직은, 아직은 조금, 어, 막 활성도가 좋은 건 아닌데 곧 다시 활성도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해봅시다. 왔다. 아이씨, 또 봤어. 왔다, 왔다. 그래서 지금 세 번 <laughs> 빨대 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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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 재밌네. 재밌어, 재밌어. 상당히 상층에서 물었어요. 한 사십 미터 수심? 사오십 미터 지점에서 미터급 정도 되는 부시리입니다. 드랙 좀 더 풀어줄게요. 수심도 깊고 이제 뭐 바닥 걸리는 없으니까 드랙 소리도 듣고 싶고요. 자, 자, 시청자분들도 이제 드랙 소리도 좀 들으시고. 자, 음, 크지는 않아요. 한 미터급 정도 돼요.
자, 다 왔습니다. 자, 자, 아우, 뭐지. 자, 자, 봅니다. 미터급 딱 되겠다. 응. 좀 덜 될래나? 아이고. 그래, 미터급 되겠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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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어. 여기 보시면, 어, 깊은 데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 구멍이 좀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텐션을 조금만 어, 늦춰주면은 그렇게 쏙 빠져요. 이게 이제 늘어난 거지. 그죠? 그래서 텐션을 어, 계속 주면서 어, 올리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많이 크지는 않고 한 구십 정도 되겠네요. 구십. 어, 체고랑 어, 이 두께가 상당히 좋은 부시리입니다. 영양 상태 너무 좋아요. 한 구십에서 한 구십오 정도 되는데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많이 먹었어요. 오늘 어, 소중한 첫 고기 고맙습니다. 어우야 씨. 한 바닥에서 삼십 바퀴? 어, 묵직해. 아까랑 비슷해. 자, 바닥에서 한 삼십 미터 뛰고 먹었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구십에서 미터급 정도 되는 그런 정도 되는 녀석이에요. 자, 구십 미터. 자, 아이고, 여기 하기에는 뭐하고 여기는 뭐하고 그냥 사이즈가 애매하네. 자, 아까 그 사이즈. 좋아요. 자, 지금 제가 쓴 로드는 오 점 육 피트짜리 스피닝 로드입니다. 지금 오육오 모델. 자, 랜딩할 때는 이렇게 쭉 당겼다가 이렇게 감아주시고, 쭉 당겼다가 내리면서 감아주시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쭉 당겼다가 내려주시고, 이렇게 이거를 반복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자, 얘네들 이쪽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 자, 이쪽으로 엉키지 않게 이쪽으로 유도를 하고요. 힘드니까 <laughs> 올릴 때는 두 손으로. 고기가 묵직하네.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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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입니다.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라인이 엉켰네. 저기 누구랑 엉켰지? 어이구, 엄청 좋다. 자, 천천히 한번 풀어봅시다. 있어봐. 됐나? 아니네. 자, 얘는 아까보다 좀 더 커요. 미터 한 삼, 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무거워라. 어, 한 삼십 미터 정도, 어, 떴을 때, 아, 강력하게 입질을 해준 부시리입니다. 소중합니다, 정말. 지금 물이 죽었는데도 그래도, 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어요. 무게 상당하네. 자, 밀쳐봅니다. 파이트! 파이트! 오! 야! 한 팔십 정도, 칠, 팔십 되겠다. 상층에서 물었어요.
아우, 좋다. 손맛 좋다. 한 팔십 정도 되겠어. 아우, 좋아, 손맛 좋아. 이 맛이지. 쟤를 엉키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 아따, 맛 좋네. 아, 미터급 되겠어. 아, 역시 날물. 드래그 좀 풀어줬어요. 다 떴어. 부실이야?
네.
다 떴습니다. 여기도 떴어요. 지원이 거랑 좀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큰 것 같아. 자, 지원아 같이 멜트하자. 어, 비슷해. 부실이다. 어, 반가워. 어이구, 반가워, 반가워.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야, 이제 체구가 커진다. 이제 체구가 커지고 있어. 자, 저희가 이제 사수도에 있다가 들물이 재미를 못 봤어요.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고, 어, 재미를 못 보고 저도 남쪽으로 왔는데 오자마자 물도 안 가는데 상당히 최고 좋은 녀석들이 물어줬습니다. 얘는 미터급 될 것 같고요. 얘도 미터급 될 것 같아요.
네.
어때, 어땠습니까?
바닥에서 좀만 올리니까 바로 이렇게 싹 물어졌는데 오늘 이제 시작부터 좀 느낌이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오후가 되게 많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네. 네, 이제, 이제 첫날 시작도 안 됐어요. 끝날까지 한, 한 세네 시간 정도 입질 괜찮을 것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